귀하신 친구 내게 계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피가 내 죄 씻으셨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내 집 대신 지시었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생명 버려 나를 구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은총 매일 내게 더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악한 죄악에서 지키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연락될 날이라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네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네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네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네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샬롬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출발하는 저와 여러분, 오늘 토요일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성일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삶을 드릴 수 있는 오늘 토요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곱의 집으로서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반응하는 일에 참으로 열심입니다. 아멘, 아멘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을 잘했습니다. 하지만 자기의 신앙의 과실을 위하여 금식하고 베옷, 베옷을 입고 재를 깔고 엎드리는 일에도 굉장히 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만큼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들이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 만큼 그들은 굉장히 외식적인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자부하기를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너무 잘 믿는다 이렇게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에는 하나님의 정의가 없고 하나님의 공의가 없이 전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모습들이 그들에게 없었습니다. 그 모습을 하나님은 잘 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위조된 경건을 속아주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위선적인 모습들을 바라보고 계셨기 때문에 그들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면서 그 위선적이고 가식된 신앙의 모습을 탈탈 털어서 이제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가야 할 중요한 순간에 서게 되었습니다. 포로로 귀환하고 무너진 예루살렘의 보수자가 되어야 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금식의 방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조롱하는 금식, 외식적인 금식, 그저 굶는 모습만 유지하고 있는 금식, 내 마음에 더럽고 덕지덕지 붙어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도 떨치지 않고 그저 보이는 외형만 가지고 있는 금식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금식을 해라. 나 자신을 포기하고 나 자신의 무능함을 고백하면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하나님을 돌아볼 수 있는 금식, 그리고 그 은혜를 가지고 이웃을 돌아볼 수 있는 실천적인 삶을 가진 그러한 금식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저 실천적인 몇 가지를 가지고 하나님 제가 이것을 하고 있으니 나를 이뻐 봐주세요 이렇게 생각하며 고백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실천하며 나가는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러한 신앙적인 일꾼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뒤에서 너희들을 호위해 줄 것이고 선을 행하여 낙심할 때 신속하게 치료해 줄 것이고 부르짖어 간구할 때 곧바로 응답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물댄 동산처럼 끊임없이 새 힘을 공급해 주시고 이 땅에, 이 땅을 고치는 상속자로 우리를 삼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위조된 경건은 싫다 이것입니다. 형식적인 경건은 싫다 이것입니다. 마음 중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금식, 하나님을 바라보는 예배. 하나님, 저는 무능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지 않으시면 저는 어떤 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는 진정한 신앙생활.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정한 신앙생활 해라. 과거처럼 외식하는 신앙 말고 진정한 신앙생활을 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외식하는 신앙 말고 주일 한번 와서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thank you 하는 신앙생활하지 말고 삶의 현장에서 진정한 예배자, 진정한 성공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반응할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